There's something special about your love. I think I'm ready to find.
가급적이면 안.
짜잔. 호잇. 안녕, 산들.
나 예뻐. 괜찮아, 괜찮아. 뭐 이렇게 떨어? 걔 바람이도 떨어?
응.
바람이 너도 걔도 엄청 떨어?
바람이가 떨면 더 떨었지. 아빠 위에 있어서 더 떠는 걸 수도 있어, 산들이가.
바람이도 떤다며.
바람이 원래 엄청 떨어. 근데 산들이 이 정도로 안 떨었는데?
거기 있어. 좁아, 자리.
누구한테 하는 말이, 엄마?
산들이 계실게.
<laughs>
야, 야, 잠바 찢어져!
개웃겨. 잠바 찢어져. 산들아.
손. 아, 실비 실손보험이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아이고 떨어, 아이고 떨어.
가만있어!
아, 이 차 뭐야. 아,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어. 아,
아유, 가만히 좀 있어.
산들이 굉장히 불만이 가득한데?
가만히 있어, 핸들이. 여기 타, 이거. 왜 여기 타, 이거.
안녕. 나 산들이야. 어? 응? 산들이 어디 가니? 병원 가지? 안녕. 안녕. 응. 응. 그래? 응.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왜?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Blue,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빨리 가! 이쪽 다리 잔다고?
이쪽 다리 아니야?
that my life.
응.
얘 어느 쪽 다리야?
왼쪽.
왼쪽 다리잖아?
응. 눈에 지금 불만이 가득해. 아빠 위에 있는 것도 마음에 안 드는데. 아빠 일로 왔으면 안 됐잖아.
빨리 가서 끼면 되지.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해, 아빠는.
빨리 깜빡이 켜.
아니요.
그래도 깜빡이를 미리 켜줘야 알지. 바로 뭐 낄 때 깜빡이 켜?
빨리 가봐.
꼴찌로 가면 돼.
카메라가 어디?
저기 신호등에. 어제 신호등에 있지, 이런 데는. 그리고 데리고 들어가.
이제 뒤편으로 가면 바로인데.
그럼 여기로 가, 여기로.
딸내미한테 이런 거나 알려주고 말이야.
괜찮아, 빨리 가, 그냥.
가고 있어. 여긴 차가 어디서 툭툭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그런 거지.
천천히 가. 이런데 왜 빨리 가.
어떻게 지?
좀 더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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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 여자 뭐야? 바람에 밀려나왔구만. 저거잖아.
여기다 좀 여기다 좀 여기다.
제일 끝에? 그러니까 제일 끝에. 사람이 있었는데?
그 뒤로, 저쪽으로 갔잖아.
어.
일로 와봐. 병원 갔다 올게요.
뛰어내리면 안 돼. 내려줄게. 응.
똑똑이네, 우리 바람이.
안녕하세요. 3주요?
지금은 한 3주 정도 된 것 같아. 그지?
아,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가지고, 어우, 무게, 키로수가 늘었나, 왜 그러나.
앉아. 아니, 키로수가 안 늘어도 그럴 수 있어요.
그래요?
4.50이 되게 잘 빠진다 말씀드렸어요.
예.
그래서 얘가 이제 근육이 일단 그때 좋아서 아직은 괜찮은데. 만져보시면 아시지만 되게 만져보셨죠?
예.
되게 튼튼하죠?
튼튼해.
그러니까 보시기에도 신기할 거예요. 아니, 다리는 튼튼한데 왜 들고 다니지? 그러실 건데
예.
바람이 엄청 떠.
이빨은 깎을 게 별로 없는데.
근데 쌤이 잘라주고, 한 번에.
네. 그게 보호자님께서 그냥 엄지발가락 정도만 정리해 주면 그게 제일 좋은 거거든요.
음,
그 다음에 일요일, 월요일 정도 한번 안 먹어보고 했을 때 애게 반응이 다른지 보시고 저랑 통화 한번 하시고요.
음, 네.
사실은 이 다리 가지고 수술하기 너무 억울하단 말이에요.
음,
따끔해.
목욕 시켜도 되나요?
오늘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아,
<laughs> 오늘 저 산책시키시게요?
아니, 한지 좀 꽤 돼가지고 나갔다.
애기들 냄새만 안 나면요, 목욕은 가급적이면 안 시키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얘네들은 원래 털이 있는 동물이라서 목욕 자꾸 시키면 유분 너무 많이 빠져요.
네.
잠깐만요.
답답한 새벽을 건너서 보이지 않는 너를 또 찾아가. 머리 위에 뜬 별은 destination.